아, 우리 엄주임님, 결혼하시는 심정이 어떻습니까?
아직은 실감이 안 납니다.
아, 이거 시계 뭐 좋네요. 어?
아, 이런 거 찍어도 예물입니다.
사부말이나. 사부말이나. 응? 결혼 얼마나 남았죠, 이제?
11월 17일 날 하니까 이제 한 30일 남았습니다.
야, 좋네요.
네네.
행복하게 사시고 축복드립니다.
네네.
야, 이거 그냥 내 건데. 응? 고맙습니다.
가격은 다 비슷해요. 보라카이가 좀 비싸. 보라카이 비싸요.
청첩장을 거의 무슨 우편 배달부 수준으로 들고 다니네. 어?
테이블에 안 갔어요.
우리 테이블에 있었던 사람이 진정한
이 꿀피스는 다 시켰는데.
400만 원이다.
아, 이거 뭐야, 이번에는 실패네. 어? 오늘 이걸로 30만원치 채야 되는데. 어?
또 걸렸나?
또 걸렸다, 또 걸렸다, 또 걸렸다, 또 걸렸다. 아나테미 이거 모아 술 먹자. 와, 이게 뭐 술을 먹습니까? 3,000원 쿠폰을 주고. 어? 야, 11월 30일까지다 근데. 오, 또 걸렸어, 또 걸렸어, 또 걸렸어. 엄두, 그 결혼식 축하합니다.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라. 짠.
축하한다.
또 지랄한다, 또 지랄. 어? 이야, 씨발. 아이고, 쇼.
원래 술은 반은 버리는 겁니다.
<laughs> 반은 버리는 거야.
이거 다 째라.
전 안 줍니까, 근데?
저도 안 줍니까?
어? 아, 그 많이 하네, 이 친구. 좋은데이로 줬어, 좋은데이로. 아, 이번엔 실패.
아.
야, 그 결혼 연장자로서 뭐 해주고 싶은 말 없습니까?
오!
또 걸린나? 아, 당첨, 당첨, 당첨.
당첨! 당첨! 당첨!
이야, 메로나 막 황도마도 나오네. 죽이네, 어?
메로나 오리지널입니다.
이게 이제 카메라를 들이밀어야 조용해지지.
김소장 TV 한잔 먹고요.
저희 공무원들이 이렇습니다, 여러분.
왜 이래서 합니까?
취한다!
입에서 나오나? 야,
좀 그만 찍어.